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현관문에 보통 그 아래쪽에 말굽이 달려 있어서 뭐 짐을 옮긴다거나 할 때 문을 멈춰있게 하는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하실 건데요. 만약 말굽이 안 달려 있는 문이라면은 이제 말굽을 추가로 이제 장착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말굽이 이제 나사로 문짝에다 구멍을 뚫어서 이제 설치를 하는 게 기본이거든요. 근데 문에다가 구멍을 뚫기 싫으신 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문에다가 구멍을 뚫으면 안 되는 상황인 분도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쓰기 좋은 재미있는 제품 두 가지가 있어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갖고 나와봤습니다. 먼저 무타공 스토퍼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입니다. 무타공 스토퍼인데 일단 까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품 자체는 그렇게 특별할 거는 없어요. 뒷면에 보면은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고 이형지를 떼서 붙이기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제품인데요. 약간 특이한 점을 꼽자면은 설치를 쉽게 할 수 있게 간단하게 높이를 잴 수 있는 도구가 들어있어서 설치하기가 굉장히 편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매직 3구 말굽 스티커라는 뭐 약간 생소한 이름인데, 이 제품이 굉장히 재밌는 제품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양면 테이프 판 위에 브라켓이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일반적인 말굽을 이렇게 달아서 붙이는 방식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제품을 제가 이제 실제로 문에 가서 하나씩 달아보고 장단점 같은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무타공 스토퍼부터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 있는 이형지를 벗겨서 설치 방법은 정말 쉬워요. 바닥에다가 가이드를 바닥에 이렇게 놓으시고요. 말굽 위에다 올리시고 그냥 붙이시면 끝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설치가 끝납니다. 그리고 이 말굽이 좀 특이한 점이, 이 말굽 사이즈가 좀 있다 보니까 이 말굽을 내리려면은 발을 이렇게 들어서 위쪽에서 이렇게 내려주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이게 좀 발을 높이 들어야 돼서 불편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말굽은 이 아래쪽에 이렇게 홈이 달려 있어 갖고 발을 이렇게 높이 올릴 필요가 없이 그냥 이 홈에다가 걸쳐서 내려주시면은 말굽을 쉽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장착하기도 쉽고 말굽을 이제 조작하는 방법도 굉장히 쉬워서 꽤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가격이 거의 2만원 가까이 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문짝에다 다는 말굽 치고는 꽤 비싼 가격이라서 그 부분을 좀 단점으로 짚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제 매직 3구 말굽 스티커라는 제품인데요. 자, 이 제품은 여기 이제 브라켓이 이렇게 3개가 달려 있잖아요. 자, 여기에다 일단 말굽을 달아주세요. 안에 보면 이렇게 볼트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고 이 안에 너트가 삽입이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 말굽을 대시고, 예, 이렇게 말굽을 볼트로 조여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문에 가서 이제 이형지 떼서 양면 테이프로 붙이면은 설치가 끝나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형지를 떼시고 이 바닥면이 평평하게 바닥에 닿도록, 말굽의 이 발 부분이 바닥에 평평히 닿도록 해주시고 쭉 가져다가 그대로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달아주시면은 원래는 문이 이렇게 저절로 닫히는데, 자, 말굽을 내려주시면은 문을 잘 잡아주게 되겠죠. 이 제품의 경우에는 장착하는 방법이 굉장히 쉽고 문에 구멍도 안 뚫어도 되기 때문에 장점이 있고, 그리고 가격이 아까 거에 비해서 좀 싸요. 요거는 뒷부분만 한 2,000원 정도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물론 요 말굽은 별도 구매입니다. 가격을 저렴하게 설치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긴 한데요. 이 제품도 단점이 없지는 않아요. 이 제품의 단점은 모든 말굽을 여기에 다 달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말굽의 경우에도 이 나사 간격의 규격이, 이게 나사 간격이 조금씩 다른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 매직 3구 말굽 스티커 요거를 사용하시려면은 요 위 나사하고 요 아래 나사 사이 간격이 37mm여야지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 나사 두 개의 간격 있죠? 이 두 개의 간격이 30mm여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직 3구 말굽 스티커를 사용하시려면은 이 나사 간격을 잘 따져 보시고 규격에 맞는 말굽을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좀 호환성이 떨어진다, 그 부분을 단점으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문짝에다가 구멍을 뚫지 않고 밑에다 말굽을 다는 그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집에 이제 혹시 문짝에 뭐 현관문 같은데 말굽이 안 달려 있으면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